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수요 예배 자리로 이끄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지치고 상한 심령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왔사오니 저들의 신음과 기도를 들으시고 돌아가는 저들의 마음속에는 십자가의 보혈이 충만하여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소 긴 본문이기 때문에 일 절에서 칠 절까지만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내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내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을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의 배경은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 감옥에 갇히기 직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우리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공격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을 주셨는가? 이 절 이하에 다소 긴 본문이지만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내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요 그의 입은 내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는 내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자, 이 말씀 그대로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했습니다. 왕이여, 바벨론에 항복하십시오. 당신은 바벨론 왕에게 잡혀가게 될 겁니다. 그러나 평안히 죽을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잡아 옥에 가두기 전에 먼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거둘 수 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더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나? 그런데 보니까 지금 우리는 정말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께 더 많은 제물을 바쳐야 할까? 또 그런데 보니까 지금 우리는 힘을 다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치고 있습니다. 아, 대체 무엇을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이 진노를 거둘 수 있을까? 우리가 뭘 잘못했나? 하고 보니까 율법이 보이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주신 율법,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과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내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여섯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여기서 히브리인이란 유대인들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히브리인이라는 말이 강을 건너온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붙은 별명이 히브리인이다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인은 유대인들이고 같은 동족을 종으로 삼았을 때에 대한 법규가 지금 이 출애굽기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인들을 종으로 사게 되면 이제 같은 종족이 종이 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살기가 힘들어서 이웃에게 빚을 졌는데 이 빚을 갚을 방법이 없을 때에 이제 최후의 수단으로 자신을 종으로 파는 거죠. 종이 되어서 육 년 동안 이웃의 집을 섬기면 그 빚이 얼마가 됐든지 간에 탕감을 받게 되고 칠 년째에는 빚이 없는 자유인이 됩니다. 그러니 이 율법이 얼마나 은혜로운 법인가요? 그 어떤 빚을 졌어도 육 년만 일하면 전부 탕감을 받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자유인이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율법이 단 한 번도 시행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이 손뼉을 친 거죠. 아, 바로 이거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우리의 동족을 종으로 삼고도 풀어주지 않아서 그렇구나. 그래서 급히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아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습니다. 우리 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자, 시드기야 왕이 모든 백성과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종들에게 자유를 주었습니다. 이제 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아주었습니다. 왕의 명령으로 모든 고관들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동족 노비들을 전부 풀어주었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었습니다. 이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칠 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육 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여기 십사 절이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율법입니다. 지금까지 그 누구도 이 율법에 순종하지 않았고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 너희가 내 눈앞에서 바른 길을 행하여 각기 노비가 된 이웃들에게 자유를 선포했고 이것을 내 앞에서 계약을 했다. 너희가 참으로 잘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놀랍게도 바벨론 군대가 철수를 한 거죠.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니까 바벨론 군대의 철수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히브리 남녀 노비를 풀어주고 자유를 주었기 때문에 일어난 일로 안 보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게 되겠지만 예레미야 삼십칠 장으로 가면 시드기야 왕이 백성들과 함께 히브리 노비를 풀어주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레미야 삼십칠 장 삼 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시드기야 왕이 셀레미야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시드기야 왕이 노비에게 자유를 주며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한 겁니다. 자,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자, 지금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의 부탁을 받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때마침 바벨론 군대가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 애굽에서 나왔다는 소식이 이스라엘과 바벨론에 전해졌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바벨론 군대가 급히 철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왕과 바벨론 백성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고 회개를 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하기를, 아, 우리가 좀 참을걸, 조금만 참았으면 바벨론 왕이 군대를 보내서 이렇게 우리를 도왔을 텐데, 종을 풀어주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억울했는가. 이제 십일 절 말씀 보시면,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왕과 고관과 힘있는 백성들이 노비를 풀어주고 그들에게 자유 주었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억울해서 다시 그 사람들을 잡아 끌어다가 노비로 삼았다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죄와 사망에 매여 한평생 종노릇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힘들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문제가 해결된 듯 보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자신을 합리화시키면서 다시 자기 뜻에 좋은 대로 살아가는 인생들, 그 인생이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은 현재 이 육신에 매여 있기 때문에 힘들 때는 하나님께 온갖 약속을 하면서 하나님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제가 이런저런 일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해결된 듯 보이면 언제 그러느냐 듯 다시 죄 가운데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우리는 이렇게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러니 이런 우리에게 구원이 있을 수가 없죠. 하나님 앞에 심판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시드기야 왕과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을 이야기를 합니다. 시드기야 왕과 백성들이 동족 노비를 전부 풀어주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계약을 맺는데 이 계약이 어떤 계약인가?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내매 내 앞에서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겠다. 그리고 이십이 절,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자, 지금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고대 근동에서 계약을 맺는다는 것은 일단 송아지와 같은 짐승을 잡아서 반으로 쪼개 놓습니다. 그리고 계약을 맺은 당사자가 이 쪼개진 짐승 사이를 지나가게 되는데, 이 의미는 우리 중 누구든 이 계약을 어기면 이 짐승처럼 쪼개져서 죽을 것이다 라는 계약입니다. 시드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이 퍼포먼스를 했다 이거죠. 하나님, 우리가 계약을 어기면 이 짐승처럼 쪼개져서 죽겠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군대가 물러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계약을 무시해버립니다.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다시 끌고 와서 노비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왕과 고관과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거죠. 애초에 하나님을 그냥 우리가 믿고 있는 신 정도로만 생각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지만 정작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나와 맺은 이 계약 그대로 내가 행하겠다. 이 송아지가 둘로 찢어졌듯 내가 나와 맺은 계약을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파기한 너희들을 이렇게 둘로 찢어놓겠다. 그래서 이십이 절 말씀에 철수한 바벨론을 다시 불러와서 너희의 이 성읍 불태워버리고 황무지가 되게 만들겠다. 결국 이 사건은 사람은 죄에서 도무지 벗어날 수가 없는 인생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건입니다. 선악과 사건 이후로 사람은 죄와 사망에 매여 한평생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는 인생입니다. 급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그때뿐이죠. 여유가 생기고 문제가 해결된 듯 싶으면 다시 죄를 향해 달려가는 인생입니다. 사람에게는 구원의 방법이 없습니다. 그저 죄의 삭신 사망, 멸망만이 있을 뿐입니다. 근데 너무너무 놀랍게도 여기에 복음이 담겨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제사장과 내시들, 이들로 표현되는 이 땅의 인생들은 자신의 주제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계약을 맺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과 맺는 계약은 전부 거짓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말도 지켜낼 수가 없는 인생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치시는 겁니다. 너의 주제를 알아라고. 무엇보다 계약은 쌍방이 동등한 입장일 때에 가능한 겁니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죠. 하나님은 그 약속에 신실하신 창조주이시지만 사람은 죄와 사망으로 오염되어 있는 자신의 말을 지키지 못하는 거짓된 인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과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시는 겁니다. 정신 차리라고, 너의 주제를 알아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통해서 치시지만 그러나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사람과 맺은 언약이 있거든요. 사람 편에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거짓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사람과 맺은 언약은 언제나 진리이고 복음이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성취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언제 누구와 어떻게 언약을 맺었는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송아지를 잡아서 반으로 쪼갠 이 계약을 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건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영원한 구원의 언약을 주시면서 내가 너에게 땅을 줄게, 내가 너에게 아들 줄게, 이 약속을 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암소와 암염소와 이 짐승들을 잡아서 반으로 쪼개두어라 하십니다. 그리고는 여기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에 십칠 절 이 쪼개진 짐승 사이를 하나님 홀로 지나가십니다. 홀로 지나가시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언약이 내가 너에게 반드시 땅 주고 아들 주겠다. 이때 땅은 단순히 가나안을 상징하는 땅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고, 여기서 아들은 선악과 이후로 한평생 죄에 매여 종노릇하고 있는 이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아브라함이 잠들었다는 사실이죠. 아브라함은 이 쪼개진 짐승 사이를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홀로 지나갔습니다. 이 의미는 아브라함의 행위나 아브라함의 생각, 아브라함의 상식, 이성, 논리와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 홀로 반드시 이루고 말겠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과 계획하면 돌아서면 그 계약을 잊어버리고 무시하는 거짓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매맞지만 이 매는 너 나와 한 약속을 지켜라 하고 때리시는 매가 아니라 너가 이렇게 거짓된 존재고 연약한 인생이라는 것을 알아라는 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과 그 어떤 계약을 맺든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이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데, 그 이유는 홀로 하나님께서 사람과 계약을 맺으셨기 때문입니다. 내 백성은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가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을 하든 내가 반드시 구원해 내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신실하신 언약을 따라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약속을 남발합니까? 하나님, 앞으로는 제가 정말 예배 잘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거짓을 일삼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죄짓지 않겠습니다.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제가 이런저런 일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약속과 전혀 상관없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의 약속이 거짓이라는 거 하나님이 누구보다 잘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 이걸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남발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치십니다. 왜 치시나요? 너에게 답이 없기 때문에 내가 온 것 아니니, 너가 이렇게 거짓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니? 그러니 십자가를 바라보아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바라보라고 우리를 이제는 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내, 뜻, 내 뜻을 쫓아 살아가는 연약한 인생인지를 확인하시고 이런 날 구원하기 위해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여기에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 어떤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나의 연약한 의지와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약속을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 세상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십시오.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구원받은 인생이고 천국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있다 떠나는 나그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떠나지 않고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이 땅을 살아가는 사명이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내 가족과 내 이웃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증거하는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지칠 때는 하나님과 약속하며 하나님께 매달리지 마시고, 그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며, 그리고 주가 부르시는 그날까지 나에게 주신 이 사명, 복음 증거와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우리를 불러주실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쉽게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인지를 보았습니다. 우리는 도무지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따라 이 땅에 오시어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값진지, 아무리 내가 죄에 노출되어 넘어지고 쓰러져도 그러나 생명의 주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를 붙잡으시고 마침내 주의 나라로 이끄시는 이 믿음을 내 안에 허락해 주셨기에 담대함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주신 이 귀한 생명의 복음을 주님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증거하는 성도가 되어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연약한 나를 부르시고 찾아오시어 주의 자녀 삼으신 이 귀한 은혜에 감사하며 이 귀한 복음을 증거하는 영혼 구원의 사명을 나의 기쁨으로 알고 살아가는 우리 이레교회와 성도들과 온 세계 교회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